이건 먼저 여기를 때려야겠다. 장군을 먼저 때리고, 이제 먼저 장군 치면 포로 막을 수 있어서 일단 이렇게 두고요. 야, 근데 이 포로 차로 이거 때리는 수가 있네? 아, 그럼 뭐 차부터 하면 되지 뭐. 그러면 장군 치고 단수 외통이 안 나올 텐데? 이러면 외통이죠? 자, 후수 기마 또 한번 두겠습니다. 음, 기마부터 나오면 뭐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이거보다는 제가 경험상 이게 제일 좀 변화가 없더라고요. 이렇게 나가면은 쫓기고 하면서 둘 수 있어서 어, 이럴 때는 이제 차가 나가면 되고요. 아, 면상이구나. 좋아. 어, 이거 중간에 끼겠다 이건가? 음, 그럼 이거는 어떻게 막으려고 그랬지? 아, 마가 나오나? 아, 마가 안 나온다? 아, 요거는 이제 포를 일단 넘길게요. 넘겼다가 오른쪽으로 해야겠다. 잠깐만. 차가 이제 포를 잡으러 가면은 일부러 이제 병을 죽이는 수가 있어요. 조를 죽이는 수가 있어요. 그럼 먹으면 이 포를 이, 이 자리로 넘기면서 양차를 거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 어떻게 둘까? 먼저 그러면 여기를 쫓아야겠다. 이 포를 좀 추궁하기 위해서. 그리고 나서 차가 상달라고? 마가 변으로 가면 되지? 이쪽으로 와서 일단 걸고. 아, 요렇게 수비해? 그 다음에 이 상이 이쪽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또 사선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형태를 좀 안 좋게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두면은 귀포 정도 하겠지? 그러면 장군을 치면은, 아, 궁을 내린다. 어, 요거는 이, 이쪽에다 장군 치겠다는 뜻 아니야? 아, 이거 뭐가 수가 걸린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때리면 되네. 상장을 치고 싶은데 멱이 막혀 있어. 그러니까 때리면 되고. 이 안, 이거 포 안 잡으면 마 잡으면서 또 외통, 아, 장군 나오죠? 아, 이러, 요거는 포가 이렇게 넘는다. 그럼 일단은 이쪽으로 장군 치고, 이 중포 올 거야? 중포 올 거라 같아. 아, 그러면 장군 치면 되잖아. 포사타는 그냥 궁, 궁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서 저는 이쪽으로 오겠습니다. 장군을 먼저 쳐서 좀 면을 좀 얇게 해놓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와서 포를 달라고 하면은 둘, 두 개 중에 하나 걸리겠지?
음, 그러면 요거는 뭐 장군이 일단 선수니까 일단 두고, 다음에 또 이쪽으로 와야겠네요. 장군 치고 나서 상장군이면 장기가 끝나서 면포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, 아, 뭐야. 일단은 찾기를 열게요. 아, 이렇게 열고, 아, 이거 어떡하지? 음, 이건 먼저 여기를 때려야겠다. 장군을 먼저 때리고, 이제 먼저 장군 치면 포로 막을 수 있어서 일단 이렇게 두고요. 야, 근데 이 포로 차로 이거 때리는 수가 있네? 차로 때리는 수가 있어. 아, 그럼 뭐 차부터 하면 되지 뭐. 그러면 장군 치고, 단수 외통이 안 나올 텐데? 이러면 외통이죠? 연장군 외통이, 저는 연장군 외통이고 상대분은 뭐 외통이 아니라 지금 말을 잡는 게 정수였던 것 같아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입니다. 또 면상장기 유저분 같아요. 기마부터 나오면 이렇게 두면 되고, 포 넘기면 포를 농포전하자고 이렇게 넘기면 차 나오면 되고, 기마 나오고, 어, 일단 상까지 또 이렇게 진출하겠습니다. 그러면 농포 계속 하겠죠? 음, 그러고 나서 뭐 이 부분 오는 것도 있고 한데, 그냥 저는 면포하는 수를 또 선호를 해요. 네, 이렇게 두고, 상대분이 안궁을 안 하시네. 그러면 제가 먼저 안궁을 하고 둘게요. 여차하면은 포 넘겨서 궁 내렸을 경우에는 포 넘겨서 둘 수 있어서, 아, 그것도 뭐 이렇게 두죠. 차를 좀 어떻게 잡겠다 이런 뜻인가요? 이거는 뭐야? 자, 여기까지 두고, 어차피 기포 정도나 아니면 포, 차를 씌우는 정도밖에 안 되는데, 그러면 뭐 이렇게 두고, 네, 장군을 칩니다. 웅수타진. 살을 올릴 수도 있고, 올린다. 그러면 조금만 참아, 한번 한번 참고, 묶어놨으니까 김을 뭘 둬야 되나? 요거를 또 추궁하면 되나? 아, 쉽지가 않네. 그럼 반대로 넘어가는 척 해볼게요. 여기서는 지금 암묵적인, 좀 간접적인 산길이긴 한데 멱이 좀 많이 막혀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포를 넘기겠다는 거예요. 찾길 확보를 위해서. 아, 그럼 일단은 이쪽으로 둬서 이제 차가 피하게 하고요. 이거는 지금 상대분은 밀겠다는 뜻이니까 저는 또 다시 이선 가면 됩니다. 사를 잡겠다는 의지고, 그러면 뭐 이렇게 뒀을 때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, 늘으니까 그 새로 오시는 분들도 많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두고, 뭐 이건 뭐 이게 묶이는 게 좀 답답하니까 기물을 주고 해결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일단 잡고 닫겠죠? 어? 이건 뭔 수야? 와달라고 오면은, 아, 옆으로 넘긴다. 그럴 수 있지. 그러면 일단 차가 나갈게요. 옆으로 넘겨서 말을 지킬 수 있으니까. 응? 아, 그렇게 돌려고 그랬니? 근데 여기는 저기잖아. 어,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, 이 가운데 살을 좀 막기 힘들 것 같은데, 잠시만요. 이거 어떻게 두지? 막아 나간다. 응수타진. 앞쪽을 어떻게 하나? 아, 그쪽으로 하면 여기 길이 뚫리는데? 길이 뚫리는데도 이걸 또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. 아, 이렇게 열 수가 있어. 어? 뭐야, 이거 포달라고 하면은? 아, 그러면 안 되고. 아, 이 공은 안 되고. 잠깐만요. 포달라고 하면. 포달라고 일단 해보자. 그러면 요렇게 당길 수 있나? 그러면 여기 구멍이 뚫렸으니까 이거 잡고, 어, 그러면 잠깐만요. 이것도 또 잡고, 일단 살을 때려야 될 것 같아요. 차를 뭐 이렇게 넘겨서 걸 수 있어요. 양거리를 한다고 하면서 걸 수 있는데, 아, 이건 뭐 안 잡을 수가 없네. 아, 요것도 뭐 이걸 잡고, 차가 딱 보이죠? 이쪽으로 와서 외통 보려고 할 수 있는 수. 어, 좋아. 잠깐만, 이거는 그냥 먹을까, 이거를? 먹었을 때, 먹으면 장군에 하고, 먹었을 때, 어, 그냥 지금은 차를 피하기보다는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다. 그 다음에 마장을 이쪽으로 쳐야겠네요. 마장을 이렇게 치면 차를 이렇게 닫을 수밖에 없죠. 그죠? 어차피 장기는 궁 잡는 게임이니까. 여기 말을 또 없애야 되는데 그게 되나요? 아, 일단 뭐 말을 잡겠다는 뜻이지? 그러면 어떻게 둬야 돼?
지금 이게, 이게 약간 걸리적거려서 이걸 잡을게요. 이게 맞는 건가 모르겠다. 장군 치고. 그러면 옆으로 트는 수 아니면 말을 잡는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잡고 나서 이제 또 걸려 있으니까 이렇게 두면은 일단 상대분이 민궁이야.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두면 이 자리밖에 못 오죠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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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내가 잘못 뒀다. 장군 치고 이 상은 뭐 포기를 하더라도 포기하지 말까? 한 번 더 장군 쳐서 여기 좀 두텁게 하고 하나 둘 셋. 오케이. 아니다, 여기 살아와야겠다. 아, 여긴 줘도 돼요. 포만 돌아오면은 뭐 난리 이제 끝나는 거라. 좋아. 어? 야, 포 넘기면은 어? 포장이 끝나겠다. 와. 와. 이거 가운데로 오라 이거죠? 이미 이수를 노리고 있었던 거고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